정청래의 기상천외한 행보에 대해서 예, 오늘 좀 잠깐 말씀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먼저 어, 당대표에 당선된 직후에 정청래가 예, 그 뭐죠? 예, 뉴스공장, 예, 뉴스공장에 출연해서 어, 한 얘기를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예. 저, 이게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내란 척결이 먼저라며 국민의힘과 사실상 대화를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악수도 사람하고 악수하는 거지 그렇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십이삼 비상계엄 내란에 대한 사과와 반성 없는 국민의힘은 악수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내란 특검에서는 국민의힘 내부 구성원들이 연루 또는 동조가 되어 있는지 지금 수사 중에 있지 않습니까? 엄청난 비상계엄 내란 사태를 일으킨 데 대해서 국민의힘은 연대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윤호개인 주장하는 것 같고 이런 사람들과 악수하는 것이 저는 적절하지 않다.
그러면서 국민의힘을 해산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홍준표 시장도 정청래가 당대표 되면 가만두지 않을 거다라고 했는데 그쪽 분들도 각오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통합진보당 같은 경우 박근혜 정권 때요. 내란 예비 음모 혐의였어요. 근데 이번에 내란을 직접 일으켰잖아요. 그리고 국회의원 다섯 명을 의원직 박탈했거든요. 통합진보당 해산 사례로 비춰보면 국민의힘은 열 번, 백 번 정당 해산감이다.
정당 해산은 법무부 장관, 즉 정부만이 헌법재판소에 청구할 수 있는데요. 정청래 대표는 이재명 정부에 부담을 주지 않겠다며 관련 법을 개정해 국회에서 요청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 의결로 이걸 국무회의 심의 안건으로 올려라. 정당 해산을 국회에서 의결한 경우에는 정당 해산 심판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국무회의 심의를 해라 라는 법을 제가 낸 겁니다. 국회에서 의결해 온 거기 때문에 국무회의에서 무시하기가 좀 어렵겠죠.
자, 뭐 이거 뭐 유명한 얘기여서 어, 여러분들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어, 당대표가 된 직후에 어, 어, 국민의힘 내란 세력하고는 악수하지 않겠다. 어, 악수는 사람하고만 하는 것이다. 어, 그러면서 이제 쓸데없는 논란을 일으켰죠. 예. 그러다가 이제 결국 이재명 대통령께서 여야 대표 회담을 추진하니까 예, 그 결국은 갔어요. 어, 여야 대표 회담에 가서 장동혁과 악수를 했습니다. 예. 그것까지는 뭐 마지못해 할 수도 있다고 뭐 생각이 들죠. 예. 근데 지금 어, 장동혁이 어, 윤석열을 면회를 하고 왔어요. 어, 면회를 하고 와가지고 국민의힘 내에서도 예, 서울식탁님 올해 십만 구독자 기원, 염원 기원합니다. 이게 십만 구독자는커녕 지금 구독자가 줄고 있어요. <laughs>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아무튼 응원 감사드립니다. 네.
어, 그래서 지금 뭐 장동혁이 윤석열 면회를 가고 나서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게 뭐 하는 짓이냐, 뭐 엄청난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정청래가 얘기했던 대로 장동혁은 뭐 대놓고 윤어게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윤어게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 악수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죠. 응? 지난번 이제 여야 대표 어, 회담 때는 예, 어쩔 수 없이 대통령께서 어, 주선을 하니까 장동혁하고 악수도, 악수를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근데 보세요. 예, 이런 일이 있었네. 장동혁하고 아주 화기애애하게 예, 악수를 나누는 예, 이런 장면을 어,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뭐 장동혁이 사람 됐나요? 응? 장동혁 더 나빠진 거 아닌가? 어, 근데 장동혁하고 만나가지고 너무 화기애애한데? 정청래하고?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말로만 저는 어, 유권자들한테 사기를 친다는 거예요. 뭐 악수를 하느니 마느니 어, 이렇게 어, 그 강성 지지층들이라고 흔히 얘기하죠. 예, 그 지지자들을 어, 선동을 해놓고 뒤에 가서는 어, 서로 이렇게 신나서 악수를 하고 있는데? 응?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너무 화기애애한 상황이에요. 예, 여기 보시면 예, 장동혁, 어? 조국, 정청래. 아, 분위기 좋네? 아니, 이걸 왜 딴지 게시판에서는 문제를 안 삼지? 이렇게 장동혁하고 내란 세력하고 화기애애하게 지내는 거 괜찮은 거예요? 응? 그거는 문제가 안 되는 거야? 아니, 그런 말을 저는 뭐 장동혁을 만나서 악수를 했다라는 걸 제가 문제 삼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런 말을 왜 하냐라는 겁니다. 왜 하냐고. 어떻게 여당 대표하고 야당 대표, 제일 야당 대표하고 안 만날 수가 있어요? 악수를 안 할 수가 없잖아.
아무리 그 사람들이 내란에 가담을 했고 내란을 옹호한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현실 정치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아까 뭐 대통령께서 주호영하고 예, 어? 농담 주고받으면서 어, 대구 지역 현안에 대해서 서로 협력하고 협의하고 하는 것처럼 여당이 야당을 완전히 무시하고 어? 국정 운영을 할 수는 없잖아. 국정 운영의 책임 당사자인 어? 여당이, 여당 대표가 어떻게 제일 야당 대표를 만나서 악수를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을 왜 했냐라는 거예요, 저는. 정청래가. 어? 그러니까 유튜브 방송 나가가지고는 거기는 이제 어 그 문조털레들, 예, 털빠들만 잔뜩 모여있는데 아닙니까? 거기서는 사기질 치는 거예요. 응? 거기서는 사기치고 선동하고 계속해서 갈등을 만들고 뒤에 가서는 호박씨 까고 밥도 먹었더만 장동혁이랑. 그때 이제 합의 받다가 된통 얻어맞은 거 아니에요. 응? 특검법 합의, 합의했다가 장동혁이랑 밥 먹으면서 여당 대표를 마, 만나서 밥을 먹건 악수를 하건 야당 대표, 아, 여당 대표가 야당 대표를 만나서 밥을 먹건 악수를 하건 그게 문제가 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데 왜 당원들과 유권자들한테 사기를 치냐고. 그 사기 안 치면 정치가 안 됩니까? 이거는 당원들을 개돼지로 보는 거잖아요. 개돼지로. 그리고 이건 뭡니까? 응? 둘이 참 좋네. 도련님과 머슴. 네, 사진 제목을 제가 어, 정했습니다. 어, 도련님과 머슴. 문씨 집안 도련님과 문씨 집안 황태자와 문씨 집안 머슴. 응? 아주 둘이 화기애애하네. 어? 무슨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저렇게 어, 그죠? 어, 밝은 표정으로 웃고 있을까요, 정청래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 확인되지 않습니까? 어? 한 집안이라고? 문조털 집안이라고? 예, 저 집안이 한 집안이에요. 다 망해가는 조국하고 뭘 만나서 이렇게 할 얘기가 많아?
그 명팔이에서 사기치고 결국은 어, 조국 앞길 열어주는 뭐 이런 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닭발 먹고 오리발님, 정청래가 하는 행동이 문조털들의 본심인 거죠. 음? 안명희님, 도련님 나만 믿어, 믿어봐요 라고 써주셨는데, 예, 도련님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계셔서, 예, 도련님께 좀 힘이 돼 드리려고 뭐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정청래를 신뢰할 수 없는 이 세 장의 사진을 보면은 정청래와 조국 다 둘 다 신뢰할 수 없는, 어? 가증스러운 위선적인 인간이다라는 걸 단적으로 알 수 있다라고 봅니다. 겉으로는 뭐 국민의힘을 때려 죽일 것처럼 그렇게 싸움질을 하면서 뒤에 가서는 어? 저렇게 화기애애하고 희희낙낙거리고, 그래서 정청래와 작대, 장동혁이 적대적 공생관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장동혁은 정청래를 이용해서 자기 정치하고, 정청래는 장동혁을 이용해서 자기 정치하고 있다. 사실은 둘이 뭐 그렇게 어, 감정이 있는 사이도 아닌 거야. 우리 당원들과 유권자들만 어, 저런 위선자들에게 사기당하고 있는 거죠. 저는 문조털 털빠들도 빨리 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본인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열심히 까고 있는 거예요, 제가. 사기 당하는 놈이 제일 불쌍한 거 아니야. 저런 위선자들에게 계속 사기를 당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불쌍해서 제가 요거 다 먹어가면서 계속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자, 저는 이것도 좀 기가 막힌데, 유시민 작가가 이제, 예, 그 낚시 아카데미라죠. 예, 유시민 낚시 아카데미라는 이제 채널을 해요. 뭐 이분은 뭐, 뭐 공직에 있는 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낚시를 하건 뭐 뭐를 하건 뭐 본인이 뭐 재, 재밌게 사시면 되죠. 근데 저 이게 이제 쇼츠 영상이 하나 올라왔는데, 어, 이걸 보고 제가 좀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일단 함께 보시죠.
오실래요?
최강욱?
네.
어, 오겠대.
<laughs> 시간 많으시니까 형은 낚시할 줄 알아요?
모를걸? 내가 물어볼게.
사진 특강이 있겠습니다. 빡전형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신입생.
압박 면접을 보는 걸로.
어, 저희 쪽에 와서는 마음껏 얘기하셔도 된다 그러세요.
교환학생 받는 걸로.
오실래요?
최강욱?
네.
어, 오겠대.
시간 많으시니까 형은 낚시할 줄 알아요?
모를걸? 내가 물어볼게.
카드 특강이 있겠습니다. 제가 빡정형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압박 면접을 보는 걸로.
어, 저희 쪽에 와서는 마음껏 얘기하셔도 된다 그러세요.
교환학생 받는 걸로.
오실래요?
네, 여기까지 뭐 쇼츠 영상 잠깐 보셨습니다. 뭐 짧아서 한 두 번 보여드렸어요. 예, 피노키오님, 어, 짜왕 짜미님들 잼나이시요. 내일 새벽 제주도 가서 일정 업무 잘 처리하고 올게요. 짜왕님 늘 격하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유, 또 내일 새벽에 제주도를 가셔야 되는 일정인데 제가 너무 늦게까지 해서, 예, 죄송스럽네요. 저게 뭐하는 침묵질입니까, 여러분? 아니, 그 오늘인가 어젠가요? 어, 그 체육 매불쇼에서 체육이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최강욱 의원을 방송에 이제 출연시켜 시키라는, 어, 그런 이제 민원이 많이 들어오는 모양이에요. 최강욱이한테 민원이, 아, 최욱이한테 민원이 아니고 이제 뭐 압박이겠지. 압박이 들어오는 것 같아. 근데 그 민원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저는 오늘 감이 잡히네. 에? 그 유시민 작가가 지금 최욱이를 압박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욱이 곤란하니까 그거는 이제 방송에서 시청자들한테 물어보더라고. 뭐 출연을 시켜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니까 뭐 난장판이 됐어요. 채팅창이. 어? 채팅창이 난장판이 됐더라고. 뭐 출연을 시켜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뭐 그리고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족바들하고 이제 명빠들하고 싸움이 난 거죠. 예? 아니 근데 최강욱이 징계를 받았어요. 응? 물론 뭐 저는 그 징계가 뭐 매우 그, <laughs> 그 적절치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쨌건 당원권 정지 일 년이라는 징계를 받았어. 그러니까 징계를 받았다라는 건 부적절한 언행을 했다라는 걸 일단은 당에서 인정을 한 거죠. 당에서 인정한 거 아닙니까? 민주당 차원에서는 최강욱이 부적절한 언행을 했다라는 걸 인정을 한 거예요. 어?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 행동을 한 거야. 근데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 행동을 한 사람을 방송에 출연시키는 게 이게 적절한 행동인가요?
김어준은 뭐 벌써 출연시키죠. 예, 김어준은 제가 알기로는 뭐 벌써 출연시켜가지고 어, 최강욱이 세탁해주고 있는 걸로 어, 확인을 했는데 이제 최욱도 압박을 하고 있는 모양이야. 그리고 다 떠나서 이 문제가 지금 해결됐습니까? 어? 아까 조국이 정청래랑 예, 희희덕거리고 있던데 조국당 성비 문제가 해결이 됐냐고 지금. 조국이 해결하겠다. 비대위원장 된 다음에 어? 해결을 하겠다라고 공언을 했는데 해결된 게 있어요 지금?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어요. 강미정 대변인은 대단히 지금도 예, 불쾌해, 불쾌해하고 있는 상황이야. 그런데 그 가해자 중에 한 명인 최강욱이를 방송에 지금 출연을 시킨다고? 아니, 최강욱이 그렇게 중요해요? 난 몰랐네. 어? 아, 최강욱이 없으면 뭐 대한민국 정치가 안 돌아갑니까? 대한민국 유튜브가 안 돌아갑니까? 아니면 먹고 살기가 변호사 직은 사면돼가지고 변호사 직은 회복했잖아요. 응? 그러면은 그 변호사 열심히 하면 되잖아. 아니, 변호사가 먹고 살기 힘듭니까? 유튜브 안 나오면은 어? 변호사 자격증으로는 생계 유지가 안 돼요? 그걸 굳이 세탁을 해가지고 어? 이게 이제 웬만한 사람이 세탁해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최강욱이. 그래서 그러니까 최욱이도 고민이 막 되는 거야. 뭐 압박은 있는데 주변에서 막 얘기를 하겠지. 최강욱도 나, 본인도 나가고 싶다. 왜냐하면 김어준 유, 뉴스공장만 나가면은 김어준이 이제 다 독박을 써야 되잖아요. 다 욕먹게 돼 있잖아. 그지? 아, 야, 이 김어준이 최강욱이 어? 민주당에서 징계받은 사람을 세탁을 해주는구나 김어준이. 그러니까 이제 최욱이 방송에도 내보내가지고 김어준이 좀 덜 얻어맞도록 만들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최욱도 바보가 아닌데 그런 짓을 했다가 민주당 지지자들한테 무슨 욕을 얻어먹으려고요. 최욱 씨는 생각 잘 해봐야 돼. 다 김어준 쫓아가다가 요즘 시청률 잘 안 나오대. 김어준 쫓아가다가 본인 지금 박살나고 있는 거 못 느껴요? 어? 조불쇼 돼가지고 완전히 조불쇼로 찍혀버렸잖아. 지금 전체적으로 유튜브 시청률이 줄어들고 있는 건 맞는데 제가 볼 때는 가장 많이 줄어든 게 뭐 김어준도 줄고 최욱도 줄고 다 줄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유튜브 시청률이 다 떨어지고 있는 건 맞아. 뭐 정치적 비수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가장 크게 줄어드는 게 제가 볼 땐 매불쇼예요. 왜 매불쇼가 가장 크게 줄어들었냐면은 이재명 대통령 지지자들이 그나마 김어준을 견제할 수 있는 대안으로 최욱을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저도 최욱을 많이 응원했어요. 최욱이 방송 잘해가지고 김어준이 너무 나대니까 김어준을 좀 견제를 해달라. 네. 이런 취지에서 아, 최욱이 응원을 많이 했어. 근데 뭐 지금은 안 합니다. 아, 누가 봐도 김어준 똘마니 짓을 하고 앉아있는데 김어준이랑 다를 게 없는데 뭐하러 최욱을 응원을 합니까 지금? 어, 어떻게 보면은 김어준보다 더해요. 그러니까 조불쇼라는 얘기까지 나오잖아. 그러면서 지금 친명 유권자들, 네? 이재명 지지자들 사이에는 이 조불쇼란 말이 쫙 퍼지고 있어. 그래서 제일 많이 빠지는 거야. 왜? 애초 최욱이 급성장을 한 배경이 뭐냐 하면 김어준의 대안으로 이재명 지지자들이 최욱을 선택을 해서 계엄 시기에 채널이 급격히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김어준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준으로 성장을 한 원동력이 뭐냐 하면 이재명 지지층을 최욱이 흡수를 했기 때문이라고. 그런데 김어준하고 똑같은 짓을 하니 이재명 지지자들이 굳이 매불쇼를 볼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어? 아니 뉴스공장이랑 매불쇼랑 똑같은데 그 뉴스공장 하나를 보든지 매불쇼 하나 보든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시청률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최강욱이 출연을 한다? 그러면은 개딸들하고 이재명 지지자들은 다 빠져나갑니다. 두고 보세요, 최욱 씨. 그러니까 본인도 그걸 알아. 그걸 아니까 하, 뭐 방송에서 시청자들한테 물어보고 뭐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큰일 난다라는 걸 아니까. 그런데 유시민이니 뭐 김어준이니 이런 데서 압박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이거 뭐 제 뇌피셜이지만 어? 최강욱 좀 출연시켜줘라. 응? 닭발 먹고 오리발님. 저도 조불쇼 구취한 지 오래. 예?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잘 안 통하니까 유시민이 직접 나선 거야. 유시민이. 유시민이 나서가지고 최강욱이 세탁해 주려는 거지. 여기 와서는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래요. 뭘 얘기가 하고 싶은데? 뭐 딸딸이를 치고 싶어? 뭘 하고 싶은데? 어? 이 차 가해를 거기서는 막 이 차 가해 해도 되는 거예요? 어? 유시민 낚시 아카데미니까 거기서는 뭐 짤짤이를 치든지 이 차 가해를 하든지 막 해도 되는 거야? 뭘 마음대로 얘기를 해도 돼? 아니 누가 그리고 최강욱이 말 못하게 막았습니까? 막은 사람 누가 있어요? 최강욱이 지가 막말해가지고 응? 성범죄로 성비위로 찍혀가지고 지금 당에서 징계를 받은 거지. 무슨 최욱이 무슨 억울하게 입틀막을 당한 것처럼 저따위 소리하고 앉아있어. 아니 도대체 저는 유시민 작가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최강욱이 도대체 뭐길래 그걸 그 다시 살려줘야 돼요? 본인이 직접 나서가지고 최강욱이 실드를 쳐야 돼? 그 이상한 분이죠. 그러니까 본질이 다, 그러니까 문조털레는 원팀이다라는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어? 결국은 다 원팀이다 이것들이. 정청래랑 조국이랑 희희낙낙거리고 있는 거나 유시민이 최강욱이 불러다가 세탁해 주는 거나 김어준이 또 최강욱이 불러다가 방송 내보내주는 거나 최욱이가 최강욱이 방송을 내보낼까 말까를 가지고 고민하는 거나 이게 고민할 문제입니까?
여러분, 그 김갑수 평론가 있죠. 김갑수 평론가. 물론 잘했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매불쇼에서 그 김수현 배우 그 뭐냐 실드 치다가 김수현 배우 실드 치다가 무슨 뭐 좀 너무 막말을 했죠. 예, 너무 막말을 해가지고 어, 퇴출됐어요. 지금 매불쇼에 쫓겨났어. 김갑수 평론가. 그럼 최욱이 볼 때, 예, 최욱 씨가 볼 때 김갑수가 질이 나빠요, 최강욱이 질이 나빠요? 어? 최욱 씨가 볼 때 이거 판단이 안 돼요? 그 김갑수는 그렇게 호되게 내치면서 최강욱은 왜 고민을 해? 이 이중잣대 아니야, 이중잣대. 지금 저는 뭐 김어준 차세대 김어준이다. 최욱 씨가 이제 뭐 그런 평가도 받고, 예, 지금 이제 김어준과 유일하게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언론인으로 뭐 성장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손석희, 김어준, 유시민 다음에 최욱이 어, 영향력 있는 언론인으로 뭐 선정되는 뭐 그런 여론조사 결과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최욱이 가장 젊으니까요. 음, 앞으로 차세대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죠. 예. 생각 잘, 잘해보세요. 최욱 씨. 언론인은 언론인답게 방송을 해야 돼요. 침묵질 하다가 한 방에 훅 갑니다. 김어준이 꽁무니 쫓아다니다가 같이 날아가요. 자, 하나만 더 보내드리고, 예. 오늘 아주 뭐 문조털레 막판에 대잔치가 벌어졌어요. 예, 문조털레 오늘 아주 뭐, 어, 종합 선물 세트가 나가고 있습니다. 예. 정청래, 조국, 유시민, 최강욱, 예, 김어준, 최욱까지. 최욱도 뭐 조불쇼니까 문조털레 욱으로 봐야 되나? 이제? 예? 제 입에서 이제 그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최, 최욱이 좀 힘들어질 텐데. 예? 문조털레 욱! 예? <laughs> 아, 욱 하니까 이제 제, 저도 걸려들잖아.